이재명입니까? 윤석열입니까? 이재명을 지지하지 않는 분들도 인정하는 것은 바로 이재명의 행정 능력과 경험입니다. 우리는 지금 거칠은 바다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경제 위기가 오고 있는 것은 확실하지만 얼마나 큰 파고가 오는지는 아무도 모르고 있다. 자, 우리 대한민국의 호열 선장을 가장 유능하고 가장 노련한 사람에게 맡기시겠습니까? 아니면 초보자에게 맡기시겠습니까? 이재명입니까? 윤석열입니까?
이재명!
그렇다면 우리 모두 이재명과 함께 대한민국의 미래를 향해, 우리의 미래를 향해 다 갑시다!
이재명!